아, 너무 재밌어.
니네 뭐하니?
우리 메타버스에서 놀고 있어.
메타버스? 그게 뭐야? 어떻게 생긴 버스야?
야, 메타버스가 뭐냐?
나도 메타버스가 뭔지 알고 싶어.
메타버스는 초월이라는 메타와 세상이라는 유니버스의 합성어야. 한마디로 현실의 세계를 뛰어넘은 또 다른 세상이라는 거지.
우와, 나도 메타버스에 들어가 볼 수 있을까?
그래, 그럼 너도 일단 메타버스 안으로 들어와 봐.
메타버스에서는 나의 아바타가 현실의 나처럼 존재해. 내가 원하는 대로 아바타의 모습을 바꿀 수 있어.
아바타는 현실에서는 존재하지 않는 메타버스에 있는 또 다른 나야.
아바타라는 영화 속 이야기처럼 나의 아바타는 가상세계에서 나처럼 행동하고 생각할 수 있어.
그럼 나만의 부캐를 여기서 만들 수도 있겠네?
맞아! 얘들아, 이제 여기로 모여봐.
메타버스 세상에 온 걸 환영해, 윤서야.
가상세계에서도 우린 이렇게 만날 수 있어.
우와, 그럼 우리 여기서 놀 수 있는 거야? 그럼 다 같이 춤 한번 춰볼까? <laughs> 얘들아, 그런데 왜 사람들이 메타버스를 좋아하는 걸까?
아바타를 통해서 가상세계에 만들어진 새로운 자연을 경험하고 아주 멀리 떨어진 곳이라도 여행을 즐길 수 있고 새로운 사람들과 탐험도 할 수 있어.
과거에는 직접 만나서 일을 해결하고 처리해야 했다면 가상세계에서 편하게 만나서 회의를 한다거나 선생님과 공부도 할 수 있지.
메타버스는 장소에 상관없이 가상의 공간에서 친구들과 연결되어 온라인으로 가능한 모든 일을 문자나 음성, 영상 등 적절한 수단을 사용해 협업할 수도 있고, 가상전시회나 음악회에 참석해서 집에서 편안하게 문화생활을 즐길 수도 있어.
우와, 메타버스가 정말 우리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되는구나. 얘들아, 그런데 이상한 아바타가 자꾸 나를 따라오면서 말을 걸어.
어? 저 아바타는 며칠 전 나한테도 자꾸 이상한 말을 걸던 아바타야.
우리 얼른 우리만 모일 수 있는 공간으로 자리를 옮기자.
그래, 좋아. 내가 다시 방을 만들게.
휴, 메타버스라고 안전한 공간은 아니구나.
맞아. 메타버스에서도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 먼저 나는 개인정보 유출을 주의해야 된다고 생각해. 메타버스에서 내가 다니는 학교, 집 주소, 전화번호 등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면 안 돼.
나는 가짜 정보에 속은 적이 있어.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의 이름으로 들어온 아바타가 진짜 그 사람인 척 나를 속인 적이 있거든. 메타버스 안에서는 가짜 정보와 진짜 정보를 잘 구분할 줄 알아야 해.
나는 방학 때 메타버스 안에서 너무 놀다 보니 건강이 나빠진 경험이 있어. 눈이 너무 건조해지고 목이 아팠어. 그 이후로 메타버스에서 활동하는 시간을 조절하는 중이야.
마지막으로 다양한 디지털 폭력에 노출될 수 있으니 주의하여 사용해야 해.
메타버스에 좋은 점도 있고 주의해야 할 점도 있으니 메타버스를 잘 활용하면서 나쁜 부작용은 줄여야겠다.
그래, 맞아. 그럼 이번에는 다른 메타버스로 가볼까? 하나, 둘, 셋!
예! 어, 선생님이다.
선생님!
얘들아 안녕.
여기는 어디예요?
이번에 만들어진 우리 학교 메타버스야. 아까와 다르게 평면에 구현된 메타버스지.
우와, 진짜 우리 학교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메타버스 공간을 직접 만들 수도 있구나.
맞아. 이 메타버스 공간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꾸미고 설계할 수 있어. 그래서 메타버스 크리에이터라는 새로운 직업도 생겨났지. 메타버스로 드라마를 촬영하는 메타버스 PD도 있어.
메타버스 덕분에 새로운 직업들이 많이 생겼네요. 그런데 이 메타버스에서는 아바타와 함께 친구들의 실제 얼굴도 보여요. 얘들아, 안녕! 선생님, 그런데 저 벽에 걸린 그림은 뭐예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저거 혹시 저번 미술 시간에 유주 네가 만든 거 아니야?
오, 기억력 좋은데? 맞아, 저건 지난번에 내가 미술 시간에 그린 디지털 그림이야.
유주야, 지난번에 그린 그림을 NFT로 발행했구나. 대단한데?
NFT? 그건 또 뭐예요? 나도 그거 만들 수 있어요?
그래, 여기로 와봐. NFT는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라는 뜻이야. 여기 보이는 그림처럼 영상, 게임, 음악 등의 컨텐츠에 투명한 바코드를 쾅 붙이는 거지. 이 그림은 무려 850억에 팔렸단다. 그래서 이 작품들이 내 소유라는 걸 증명하는 기술을 NFT라고 해. 모든 것이 디지털화된 메타버스 세상에서 아주 중요하게 쓰일 기술이지.
우와, 나도 NFT 작품 만들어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윤서야,
너는 이미 부자야.
꿈이었네. 그치만 엄청 생생했어.
윤서야, 뭐해?
잠깐 잠들었다가 일어났어.
우리 오늘 저녁에 메타버스에서 놀까?
그런데 윤서는 메타버스 처음 오잖아. 할 수 있겠어?
유주야, 일단 들어와봐. 내가 메타버스에 대해 한 수 알려줄게.
왜?